대사증후군 초기 증상. 대사증후군은 고혈압, 고혈당, 복부 비만, 이상지질 혈증 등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상태로 심장병이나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아직 뚜렷한 질병으로 진행되진 않았지만 몸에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초기에 알아차리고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 배에 살이 몰리고 허리둘레가 늘어나는 경우입니다. 팔다리는 괜찮은데 복부에만 살이 집중된다면 내장지방이 쌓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식후 유난히 졸리거나 피곤한 느낌이 자주 드는 경우입니다. 혈당 조절이 원활하지 않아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기 때문입니다. 셋째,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두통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평소보다 혈압 수치가 높아지면 뇌와 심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피부에 검은 반점이 생기거나 목 뒤, 겨드랑이 부위가 거뭇해지는 경우입니다. 이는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된 변화로 대사증후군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고 건강검진에서 중성지방이 증가했다는 얘기를 듣는 경우입니다. 이런 수치 변화는 겉으로 보이지 않아 더 주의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복부 비만, 식후 피로감, 혈압 상승, 피부색 변화, 혈중 지질 이상은 대사증후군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으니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